안녕하세요. 오늘은 불고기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불고기 양념. 자, 바로 시작할게요. 자, 고기는 이제 불고기용으로 해서 한 500g 정도 준비했고요. 자, 간장은 한 5큰술, 참기름 한 2큰술, 맛술 2큰술, 한 물엿도 한 4큰술 정도 준비했어요. 그 다음에 다진 마늘 한 2큰술 정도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통깨 필요하고 후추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좀 연육을 부드럽게 해줄 사과랑 배를 좀 준비했는데요. 한 3분의 1개 정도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대파는 흰색 부분으로 1개 정도 써볼 거고요. 표고버섯 있으시면 한 서너 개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저희는 이제 건표고가 있어서 조금 불려놨어요. 자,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우선 고기를요, 불고기를 잘라 주실 거예요. 이제 핏물 같은 거를 키친타올 같은 걸로 이렇게 착착착착 좀 제거해 주시면 좋고요. 요거를 불고기는 이제 얇게 다 이렇게 잘라줘서 나오기 때문에 그냥 넙대대하게 먹기 좋은 크기로만 잘라주시면 돼요. 자, 요렇게 해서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시면 한 3, 4cm 간격으로 잘 잘라주시면 됩니다. 3, 4cm 간격으로 잘 잘라주세요. 이렇게 해서 그릇에 담아 놓으시고요. 자, 이제 두 덩어리를 쓸 거니까요. <clears throat> 두 덩어리를 쓸 거니까 이렇게 피부를 조금 제거해 주시고 <clears throat> 자, 또 잘라 볼게요. 그냥 듬성듬성 자르시면 돼요. 듬성듬성. 이제 이게 이제 익혀졌을 때 잘 먹어질 수 있는 크기로 너무 크지 않게만 잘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500g 정도 지금 고기를 준비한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잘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양이 많네요. 자, 야채도 좀 준비해 볼게요. 자, 대파는 송송송송 썰어 주시고요. <clears throat> 이제 사과랑 배를 조금 갈아줄 건데요. 사과랑 배는 자, 이렇게 사과랑 배를 조금 갈아줄 건데요. 이렇게 이제 갈아서 쓰시는 사과나 배는 이제 조금 덜 맛있는 걸로 해도 충분하죠. 자, 이렇게 믹서기로 갈았고요. 시끄러워서 제가 믹서기 가는 장면은 보여드리지 않을 거예요. 이게 이제 들어가면 조금 아무래도 이제 간이나 이런 것들이 좀 싱거워지기 때문에 자, 조금 양 조절을 잘 해주셔야 돼요. 자, 우선은 다 넣어 볼게요. 쭉 넣었습니다. 사과랑 배 간 겁니다. 고기를 부드럽게 만들어줄, 연육시켜 줄 겁니다. 그 다음에 아까 준비한 간 마늘, 그 다음에 간장, 이게 이제 이 맛술, 그 다음에 참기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물엿. 이 사과랑 배의 간물이 조금 많이 들어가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간이 조금 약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양념을 따로 만드셔서 맛을 보시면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근데 지금은 우선 이렇게 그냥 한번 해보고 대충 후추 싹 비벼보면 대충 모양이 나오니까요. 이제 우선 한번 비벼보고요. 필요하면 간장을 조금 더 넣어보도록 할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통깨도 쭉 뿌려주시고요. 통깨도 뿌려주시고 넉넉하게. 자, 이제 좀 섞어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잘 섞어줍니다. 양념이 잘 배게 섞어주시고요. 보통은 이제 버섯은 생버섯을 사용하시게 되면 이제 불고기 다 구우신 다음에 마지막에만 살짝 얹어서 이제 마지막에 살짝만 한 2, 3분만 이제 익혀주시면 되는데, 우리는 조금 마른 거를 건표고를 불려서 쓰기 때문에 아예 잘라서 그냥 여기다 넣어 버릴 거예요. 그래서 같이 꺼내서 쓰실 수 있게. 자, 간이 한 요 정도 됐는데요. 모양새는 약간 딱 괜찮을 것 같아요. 조금 요 정도면 모양새가 아주 딱 간이 적당히 될 것 같아요. 표고 버섯 썰어서 넣어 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제 생표고버섯 쓰셔서 이제 하시면 더 편할 거고요. 저희 표고버섯이 준비가 되진 않아서 건표고를 가지고 좀 해보는 거예요. 그래도 이제 불고기에는 표고버섯이 들어가야 맛있으니까요. 표고버섯을 쓰시면 좋고요.
한 3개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모양새가. 그래도 넉넉하게 먹는 걸 좋아하니까 저는 한 4개까지도 써볼게요. 적당한 크기로. 자, 표고버섯 넣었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이렇게 양념 한번 저어줄게요. 그리고 나서 보통은 이제 한 1시간 정도 재두고 드시면 훨씬 맛이 있고요. 아무래도 양념이 바로 좀 익어지면서 들어가면서 배니까요. 그리고 이제 연육도 되고요. 근데 오늘은 바로 먹어볼 겁니다. 바로 먹어도 사실 맛있습니다. 불고기는 워낙 얇은 고기이기 때문에 양념이 잘 배서요. 자, 바로 구워보도록 할게요. 자, 팬에 식용유 살짝 둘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바로 불고기 좀 구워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아주 지글지글 맛있는 소리가 나네요. 불고기는 아이들도 어른들도 다 좋아하고요. 그죠? 여기는 이제 살짝 당면 같은 거 불려서 같이 넣어주시면 이제 당면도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죠. 당면을 불려서 넣으시면. 자, 이렇게 색깔도 좋고, 밥 반찬으로도 좋고, 생일상에도 올라가고 손님들 모셔놓고도 좋은 아주 간편한, 불고기는 아주 간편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 갈비 되는 거랑은 조금 다르고, 갈비는 이제 막 삶고 기름도 제거해야 되고 하는데, 불고기는 아주 간편하게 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도 그냥 금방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자, 5분이면 완성되니까요. 아주 간편하게 금방 다 만들어서 예쁜 그릇에 담아봤고, 이렇게 참깨 살짝 뿌려주시면 아주 예쁜, 그다음에 완성도 있는 불고기 완성했습니다. 자, 한번 먹어볼까요? <clears throat> 자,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저녁을 먹긴 했지만 또 시식을 해봐야 되니까요.
아주 달콤 짭조름. 고기도 아주 연하고요. 간도 아주 딱 됐습니다. 표고버섯, 검표고버섯이지만 물에 불려서 썼기 때문에 딱딱하지 않고요. 아주 참기름의 고소한 향하고 간장의 짭조름한 맛하고 잘 어울리네요. 밥이랑 같이 얹어서 먹으면 밥 한 그릇 뚝딱 먹을 수 있죠. 불고기는 역시 생일상으로 또 잘 어울리기 때문에 생일이나 이럴 때 만들어서 식구들하고 드셔보시는 것도 아주 좋으실 거예요. 아주 맛있네요. 여러분도 간편 불고기 만들어 드시고 항상 건강하세요.